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John Chung입니다. 첫 번째는요, 캘리포니아 얼바인에 사시는 분이래요. 근데 세금 신고 데드라인이 10월까지냐라는 그런 질문을 하신 거예요. 아시다시피 캘리포니아에서는 이 지난번 태풍 피해 받은 그런 주라고 해서 세금 신고에 대해서 10월 16일이죠. 10월 15일인데 16일, 15일이 아마 일요일일 겁니다. 그래서 16일까지로 연기해준다라는 걸 발표했는데, 특히 영향을 받은 카운티들이라고 해서 그 중에 그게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가 좀 clear하지 않았었고, 특히나 교포들, 교민들 많이 거주하시는 오렌지 카운티가 계속 딱 규정이 되지 않아서 이게 포함이 되냐 안 되냐가 말이 많았습니다. 얼바인도 오렌지 카운티의 한 시이죠. 그래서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요. 연기하는 것은 결국 세금 신고에 대한 것, 그리고 납부에 대한 부분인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게 가장 최근이에요. 아마 3월 23일자 뉴스니까요. 그래서 대부분의 캘리포니아 납세자들에게 이제 해당이 된다. 뭐 개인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연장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12월 16일, 보통은 2022년 Individual Income Tax 4월 18일 날 원래 due이잖아요. 근데 이게 연기가 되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business tax return도 3월 15일 또는 4월 15일이잖아요. 이거 역시 뒤로 미룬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럼 해당 지역이 어디냐라는 게 궁금할 텐데 여기 있어요. 보시면 많죠. 잘 읽혀지시면 좋겠는데 여기에 IRS 웹사이트에서 최근으로 나온 게 뭐 알파인, 아마도어 뭐 등등등 하면서 여기 프레즈노도 있고요. 우리가 많이 거주하는 LA, 그리고 여기 또 오렌지 카운티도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 밖에도 뭐 새크라멘토, 뭐 샌버나디노, 샌프란시스코, 뭐 샌마테오, 뭐 산타바바라, 클라라, 뭐 등등등등이니까요. 실제 뉴스에서는 거의 대부분의 지역이 해당이 된다라고 하니까 혹시라도 뭐 오렌지 카운티는 confirm 된 겁니다. 이제 3월 중순쯤에 이제 확실히 나오게 된 거고요. 그래서 그 부분 이제 헷갈리는 거 없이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궁금한 게 뭘 연기하느냐라는 거죠. 뭘 연기하는 거냐라고 했을 때 여기 이것도 있어요. 자, postponement of time to file. 첫 번째는 time to file이에요. 그러니까 개인의 경우는 4월 15일에서 10월 16일로 바뀐 것이고, 그 다음에 pay tax도 연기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납부해야 되는 거, 파일하는 것과 납부해야 되는 것까지 다 연기해 준다는 거니까 굉장히 큰 혜택이 될 수 있는 거죠. IRS의 announcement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아시면 되고, 언제까지냐? 10월 18일이고요. 그리고 누구냐라고 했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뭐 victims of severe winter storm flooding 뭐 이런 건데, 아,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정말로 내가 이와 같은 이 storm으로 인해 손해를 본 victim이어야 되느냐, 희생자들이어야 하느냐, 이걸 어떻게 내가 증명하지라는 것도 궁금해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로서 어느 정도 이 영향을 받았다 또는 뭐 내가 스스로 영향을 받았다라고 본다는 거죠. 이 지역의 거주자들이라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적극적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tax return이 결국 보면 개인, 그리고 corporate, 그리고 estate and trust income tax, 그다음에 partnership return, S corporation, trust return, estate gift tax return, 그러니까 증여상속세도 되고요. 그 다음에 annual information return도 있고요. 그 다음에 payroll tax return, 뭐 대부분 다 많이 해당이 된다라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정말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요. IRA요 하고 Health Savings Account 있죠. 우리 retirement account요. 이것도 원래는 22년에 대한 것을 연말까지, 22년 말까지 contribute 해야 되는 건데 그게 보통은 세금 신고하는 4월 15일까지 연장을 해주는데 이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 10월 16일까지 연장되는 분들은요. 이와 같은 IRA에 대한 contribution도 같이 연장된다라는 거니까요. 혹시 세금을 줄여야 되는데 현금 납부액이 현금이 여유 자금이 부족해서 아, 금년에는 HSA나 Health Savings Account죠. 아니면 IRA premium contribution을 못 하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요. 역시 시간이 늘어났으니까 그거 감안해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죠. 세금 줄이는 거니까요. 예, 거기까지 내용이었습니다.